네, 저는 위기의 주부님 일상에서 가장 큰 문제점을 발견했는데요.
네.
바로 혈당 스파이크를 올리는 식사 습관입니다.
혈당 스파이크, 이거 진짜 한동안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화제가 됐던 거잖아요.
위기의 주부님께서 당뇨병 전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식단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너무 편하게 드시고 계셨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볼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아침을 거른 뒤에 드신 점심이 첫 끼라는 것이 문제인데요. 또 점심으로 선택한 식품들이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들이에요. 이게 정말 문제인데요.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나서 첫 끼를 먹기까지 아주 오랜 공복 시간을 유지하기 때문에 그때 혈당이 가장 낮은 상태가 돼요. 그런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들을 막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.
오, 혈당이 그냥 팍 치솟을 것 같아요.
그렇게 혈당이 갑자기 높아지면 우리 몸은 혈당 안정을 위해서 비상체제에 돌입하게 됩니다. 그때 많은 양의 인슐린이 마구 방출되게 되는데요. 그로 인해 혈액 내 포도당이 비정상적으로 빠져나가면서 혈당 스파이크가 이어지게 됩니다. 결국 당뇨병으로 가는 급행 열차에 탑승하게 되는 겁니다. 실제 미국 국립보건원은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반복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이라고 지정하기도 했습니다.
어, 네. 게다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면 전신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한데요. 실제 혈당 스파이크가 지속되면 각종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이 점 사 배, 심부전으로 인한 사망률은 삼 점 이삼 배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. 뿐만 아니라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치매 발병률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
어머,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저야말로 진짜 진짜 혈당 조절이 필요한 것 같네요.
음. 맞아요. 저도 이렇게 마음을 놓고만 있을 수가 없는 게 아까 위기의 주부님 가족분들만 봐도 전부 다 혈당이 높으셨잖아요. 그걸 보면 이 가족력이라는 게 진짜 정말 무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위기의 주부님의 아버님 또한 당뇨병과 당뇨합병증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셨잖아요.
맞아요. 당뇨 합병증으로 부정맥이 오셨던 적이 있으셔서 가족들이 더 많은 걱정을 하고 계셨잖아요.
네네. 그런데 문제는 한번 당뇨 합병증이 발생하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. 즉 당뇨병을 오래 앓고 계신 분들을 비롯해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혈당 조절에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.